환경 파괴와 지구의 미래. 환경 파괴는 우리 지구의 미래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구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공간이며 환경 파괴는 지구의 생태계를 망가뜨리고 생명을 위협합니다. 이러한 환경 파괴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대기오염, 대량 쓰레기 발생, 산림 파괴, 이산화탄소 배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한 요소의 파괴가 다른 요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대량 쓰레기 발생은 자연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며 이는 생태계를 망가뜨려 다른 생물들에게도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환경 파괴로 인해 지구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고 있습니다. 첫째, 많은 생물종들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생태계의 균형이 깨지고 다양한 생물종들이 생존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식량 연쇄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되며 인류의 삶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기후변화의 가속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기 오염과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해 지구온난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극단적인 기후현상을 초래합니다. 폭염, 가뭄, 홍수 등의 자연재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며 인간의 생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